그리고 SBS의 아들, 네, <laughs> 잠깐 놀러 나갔다 왔는데요. 제가 고향이 전주거든요. 네, 서울에서 10년을 넘게 살고 있는데 이렇게 있다가 전주를 가면 참 따뜻하고 편안하고 좋아요. 네, SBS도 저한테 그런 것 같아요. 네, MBC에서 드라마 하나 하고 돌아왔는데 너무나 다 따뜻하게 반겨주시고 반갑게 맞아주셔가지고 참 편안하고 따뜻하고 행복합니다. 저희가 이제 서로 너무 친하다 보니까 뭐 새로운 작품을 한다고 해서 야, 뭐 잘 될 거야, 뭐 시청률 대박 나길 바래, 뭐 이런 말을 원래 친한 사이 잘 안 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그냥 뭐 다치지 마 윤균상, 바빠서 나랑 못 놀아줘 내 미워, 막 이런 식으로 <laughs> 카톡이 와요. 근데 저한테는 그렇게 투정 부리는 동생이 있어서 너무 좋고, 그리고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커피차도 보내주고 또 그렇게 되게 친친하게 챙겨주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동생이, 그런 선배가 있어서 네, 힘이 됩니다.
네, 부인이시죠? 심영 씨가 우리 아침 드라마 발표에 나오셨는데 그때 영상 편지로 최원영 씨에게 무한한 사랑을 표현을 해주셨어요. 네, 자 여기서 한번 화답을 해주신다면 영상 편지를 앞을 보시고 앞에 카메라들 보시고 카메라 보시고 심영 씨께도 한번 사랑의 얘기를 좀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작품을 발표하는 자리에서 개인적인 사적인 얘기를 하게 돼서 죄송하지만 저희의 와이프 되시는 심이영 배우께서 그런 말씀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감사하고 덕분에 그래서 무한한 사랑을 받고 있는 거를 온몸으로 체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추운 겨울에 저희 둘 다 이렇게 작품에 임하게 됐는데 둘 다 작품 안에서 뜨겁게 이 겨울을 났으면 좋겠고 덕분에 제가 아주 잘 촬영하고 있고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이 너무 많습니다. 심영 씨 사랑합니다. 예, 고마워요. <laughs> 네.
아우, 네. 아.